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오늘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에게는 정말 중요한 운명의 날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이재명 대표의 선거법 1심 재판 결심 공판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늘 검찰은 구형을 하고 이재명 피고인은 최후 진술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이재명 대표의 이 최후 진술 또 이 검찰의 구형에 앞서 오늘 오전에는 이재명 피고에 대한 검찰의 직접 증인신문이 있었습니다. 자, 이재명 대표로서는 이 재판에서 사실상 첫 번째 검찰의 직접 질문을 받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이 검찰의 신문 과정에서 이 고 김문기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처장의 이 알았다 몰랐다 이것보다도 백현동의 이 박근혜 국토부의 협박 문제가 더 선거법 유죄에 중요하게 작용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이재명 대표가 법정에서 이 A 과장을 거론하면서 A 과장은 법정에서는 이 이재명 대표에게 유리한 진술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마치 이 A 과장이 검찰의 회유를 받은 것처럼 전화통화를 했다는 주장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이런 것은 어디까지나 이재명 대표의 일방적 주장입니다. 그러나 이재명 대표와 관련한 A 과장의 법정 진술은 이재명 대표에게는 유리하지 않습니다. 더욱더 지금 이재명 대표가 코너에 몰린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오늘 이재명 대표가 상당히 일방적인 주장까지 하게 한 백현동은 뭘까요? 오늘 검찰은 자신만만하게 이재명 대표의 지난 국정감사 때의 발언을 추궁했습니다. 이재명 대표 이제 한 달쯤 있다가 1심 선고가 나면 의원직 상실형, 벌금 100만 원 이상만 나오면 의원직은 날아가고 다음 대통령 선거는 출마할 수 없습니다. 대법원에서 확정된다면 말입니다. 아무튼 오늘 이재명에 대한 검찰의 신문이 상당히 볼만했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 시작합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를 융단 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백현동 개발 특혜 의혹과 관련해 이재명 대표가 구 한국식품연구원 부지의 용도를 4단계 사용한 이유는 공공기관 지방 이전이 국책사업이었던 박근혜 정부의 압박 때문이라고 재차 강조했습니다.
자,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34부 한성진 부장판사 심리로 열린 오늘 공직선거법 위반 재판, 이재명 대표에 대한 피고인 신문을 검찰은 진행했습니다. 검찰은 지난 2021년 10월 진행된 국회 국토교통위원회의 경기도 국정감사에서 이재명 피고가 박근혜 정부 국토교통부가 협박해 용도 변경을 해준 것이라는 취지로 발언한 것에 대해서 질문했습니다. 검찰은 국토부 장관이 지방자치단체장에게 요구하면 반영해야 한다. 만약 안 해주면 직무유기로 문제 삼겠다는 협박을 받았다고 발언한 건 맞는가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이재명 대표는 발음을 정확히 해달라. 직무유기로 문제 삼겠다고 협박했다고 발언한 게 아니고 직무유기 이런 걸로 라고 했다고 대답했습니다. 자, 이재명 대표 물론 뭐 이렇게 말할 수도 있죠. 정확하게 말해라. 그런데 발음을 정확히 해달라. 직무유기로 문제 삼겠다고 협박했다고 한 게 아니라 직무유기 이런 걸로 라고 했다고 말했습니다. 물론 어감은 좀 다르고 법적으로 다를 수 있습니다만 이걸 보면 이재명 대표가 상당히 민감한 것 같습니다. 검찰이 그런 발언을 들은 국토부 공무원들은 스트레스를 받지 않겠냐라고 물었고 이재명 대표는 일종의 과잉 대응 오버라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문제가 되는 백현동 부지의 4단계 종상향 자연녹지에서 준주거지로 올린 것은 박근혜 정부가 일종의 압박을 가한 데 따른 조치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전 정부, 박근혜 정부는 공공기관 지방이전이 국책사업이었다. 대통령의 지시이기도 했다. 전 부처가 나서서 난리였다. 당시 국무총리실이고 청와대고 안 나서는 데가 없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것들을 성남시의 당시 관련 공무원들이 이재명 대표의 취지에 부합하는 진술을 과연 법정에서 했느냐는 문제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검찰은 이재명 대표가 성남시장 시절 고 김문기 성남도시개발공사 개발 1차안 등과 관련한 허위사실 공표와 함께 문제 삼고 있는 겁니다. 이 부분이 오히려 더 핵심적일 수가 있는데 이 둘 중에 하나만 제대로 재판부가 유죄로 판단해도 벌금 100만 원형 이상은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렇다면 이재명 대표는 의원직이 대법원에서 확정되면 날아갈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오늘 이재명 대표가 코너에 몰렸다는 느낌을 받게 한 것은 바로 이 검찰이 핵심 증인을 회유했다는 주장을 펼친 겁니다. 자, 오늘 재판에서 이재명 대표는 검찰의 피고인 신문 과정에서 당시 성남시에서 백현동 관련 신문을 담당한 A과장을 언급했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제가 직접 전화해 물어봤을 때 A씨가 많이 깨졌죠라고 말했다. 그래서 깨진 이야기를 해달라고 했다. 법정에서는 기억이 안 난다고 오리발을 내밀었다. 검찰이 무서워서 저러나 보다 하고 생각했다. 라고 말했습니다. 재판과 관련해 유리한 증언을 해줄 수 있던 공무원이 두려움을 느껴 침묵했다는 취지입니다. 그런데 이건 이재명의 주관적인 주장입니다.
아무튼 지금 이재명 대표는 이 위증교사 혐의로 재판을 따로 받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생각을 만에 하나 했을까 싶을 정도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재명 대표의 이러한 것이 느닷없이 결심 공판에서 나왔다? 이건 뭘 의미가 있습니까? 그만큼 이재명 대표가 증명하기가 힘들어서 이런 발언까지 일방적인 주장을 갑자기 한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자, 어쨌든 이 A 과장의 증언, 이건 상당히 중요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재명 대표가 굳이 A 과장이 이렇게 말한 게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자, 이재명 대표는 유일하게 많이 깨졌다고 말한 사람이지만 법정에서는 그런 적 없다가 아니고 기억 안 난다고 하더라고 주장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과장은 이재명 대표가 무죄라고 말한 건 아닙니다. 기억이 안 난다. 그런데 그 이유가 검찰이 무서워서였다. 이것도 이재명의 주장입니다. 자, 아무튼 오늘 결심 공판, 이재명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한 달 뒤면 나올 것 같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